하나님의 은총 속에 기적과 축복이 넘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든든한 교회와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영원한 은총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육 장 삼 절로 칠 절을 통해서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깊은 은혜의 시간이 되고자 합니다. 누구든지 사람은 불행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지금 부자 나라라고 소문이 나 있고 실제 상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행복지수를 살펴보니까 정말 바닥입니다. 바닥. 이 말은 무슨 얘기냐? 물질이 많고 권세와 명, 명예가 많고 뭐 세상적인 무기를 많이 갖고 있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정말 체험하고 사는 삶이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도 가족도 다 마찬가지예요. 예수가 내 안에 있을 때 행복이 있지, 예수 없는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백 년을 다녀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스스로 기도하면서 자신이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느끼는 정도에 따라서 행복이 크냐 작냐 결정된다고 말을 하지요. 그래서 행복은 소유에 비례하기보다는 가진 것에 비례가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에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있는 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일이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행복 지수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사람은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며 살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라고도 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고난이 있고 몸이 불편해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힘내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오히려 감사하며 기다릴 때 기쁨과 행복은 꼭 찾아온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니까 행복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성도님들 모두 감사하면서 행복한 삶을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건강할 때 또 행복하잖아요. 우리 지역장들, 여전대 회장단들, 장로님들에게 여러분 카톡을 이번 주에 보냈어요.
평생 병 안 들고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꼭 기억하라. 먹는 건 반으로 줄여라. 걷는 거 두 배로 늘려라. 웃는 거 세 배로 늘려라. 사랑하는 것 무한대로 넘치게 늘려라. 그럼 행복하다. 왜냐? 사랑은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보니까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게 사랑이래. 서로 용서하고 관용하고 덮어주고 품으면 행복이 넘치는데, 여러분 미워하고 짜증내고 다투고 그러면 행복이 없어요. 다 용서하고 덮어주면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신앙생활에 행복한 신앙생활 해야 돼요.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부목사님들, 전사님들, 또 많은 지역장들, 장로님들이 여러분 주일날은 비상 걸어야 돼요. 저는 새벽 오늘도 다섯 시 반쯤 와가지고 주일날 하루 종일 앉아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성도들을 따독거려주고 기도해주고 케어하고 또 상담도 하고 이러면서 성도들이 주일날 교회 오면 좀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쓸데없이 말이야, 말 함부로 하고 말이야. 그래갖고 상처 주고 그러면 그건 교회의 지도자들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교회 와서 좀 행복을 느끼고 갈 수 있도록 성도들이 서로 서로가 손에 손잡고 하나가 된 모습으로 언행 심사를 조심해야지 않겠나. 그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입니다. 교회 안에서 왜 직분을 줬는지 잘 아셔야 됩니다. 내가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물질이 많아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주어진 직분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직분들이 있죠. 교사도 찬양대로, 각위원회, 차량봉사, 선교원, 식사봉사, 뭐 안내위원 등등 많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직분들은 누가 주셨습니까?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를 뭐로 비유했습니까? 주인과 종의 관계로 비유를 하고 있어요. 열심히 일하는 자는 주인이 아니라 종이입니다. 그러나 영광은 주인이 다 받는 겁니다. 우리는 열심히 일만 하면 됩니다. 영광은 하나님 한 분만 받게 해야 합니다. 왜 목사님, 왜 장로님, 왜 부목사님 칭찬 안 해줍니까? 시험 들지 마세요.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면 되고, 그분이 다 하셔서 첫째 보상해 준다, 두 번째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종의 바른 자세가 무엇입니까? 내 지식과 내 방법대로 일하면 안 된다는 것, 또 내 사고방식, 내 상식대로 일하면 안 된다는 것, 내 고집 부리면 안 된다는 것, 혈기 충만, 승질 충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것이 종입니다. 내 공로를 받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공로는 주인에게만 돌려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종의 자세, 얼마나 종의 자세 속에 기적이 일어납니까? 인간적으로는 예수님 맛이 갔네, 예수님 정말 이상한 분이요 할 정도로 주님이 명령한 내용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맹물 떠다 놓고 맹물을 떠다 주라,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나 내 상식으로는 순종할 수 없지만 그냥 무조건 종으로서 순종했더니 맛 좋은 포도주가 돼버립니다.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 가지고 축사하시고 띄워줬더니 예수님 장난도 아니시고 이만한 수만 명을 어떻게 먹이려고 안 그랬습니까? 무조건 띄워줬더니 오천 명 이상 먹이고도 열두 강주리가 남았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따지고 재보고 목에 힘주고 교만 떨다가 나중에 땅을 치고 통곡하는 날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무조건 말씀에 순종하는, 나는 종입니다. 그럼 불평할 일이 없고 원망할 일이 없고 짜증낼 일이 없고 혈기 부릴 일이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깊은 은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교회에서의 여러 가지 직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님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하면서 내가 정말 자격 있는지 직분답게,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겉으로는 표현 안 해도 얼마나 비웃겠는가. 오늘 이 말씀을 성경적으로 비유하면서 여러분 직분다운 직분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결단을 내려야 하나님의 은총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은총이 필요 없어. 내가 똑똑해 잘났어. 나는 세계적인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런 사람은 이 말씀 안 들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그러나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총 속에 살고 싶다면 오늘 너무 중요한 약도요, 단 약보다 쓴 약이 진짜 약입니다. 오늘은 쓴 약을 먹이는 메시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제일 먼저 장로의 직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성경에 말하고 있는 장로의 자격이 뭘까?
두 가지가 있어요. 디도에게 가르쳐 주신 장로가 있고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신 자격이 있더라고요. 첫째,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신 장로의 자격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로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 하나하나의 남편으로 가정생활에 진실하게 충실해야 한다. 또 하나는 절제할 줄 알고 술을 즐기지 말아야 한다. 그 다음에 나그네를 대접할 줄 아는 사랑과 자비의 생활을 해야 한다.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구타하지 않는 관용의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고 자기 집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자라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디도에게 알려준 자격이 있어요. 디도서 일 장 오 절로 구 절에 읽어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고집대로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 신앙생활 고집 부리는 분이 너무 많아. 그리고 승질내거나 분내지 말아라. 더러운 이익을 탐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장로의 직무가 뭘까? 교회 안에서 신령상의 관계를 살펴보라. 교회 안에서 세상적으로 누가 출세하냐 잘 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적으로 성령 충만 신앙생활을 성도들이 잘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운 주의 사자 목사와 잘 협력 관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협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권사의 직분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교역자를 도와 궁핍한 자, 환난당한 성도들을 심방하고 위로하며 교회에 덕을 세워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집사의 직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초대교회는 일곱 집사를 안수하여 세웠는데 그 세운 목적이 있습니다. 주의 종이 너무 일, 일이 많으니까 절대로 힘들게 하지 말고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사이드에서 신경 안 쓰도록 도와주라고 세웠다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입니다. 목에 힘주고 큰소리치고 교만 떨라고 안수 집사를 세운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수 집사들을 통해서 교회가 평안해지고 안정을 찾게 되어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게 되었다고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수 집사의 자격이 뭡니까? 아무거나 세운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성령에 충만한 자여야 한다. 성령 받고 거듭나야 돼요. 거듭나지 못하니까 오히려 해를 당해요.
또 두 번째, 지혜가 충만해야, 말도 함부로 안 하는 거예요. 행동 함부로 안 해요. 지혜가 있어야 된다. 세 번째, 칭찬 듣는 모범적인 인격자여야 한다는 것이 이게 자격입니다. 일반 집사님들도 다 똑같습니다. 다른 직분자들과 같이 배우는 일꾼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가까이 해야 되고, 기도하는 일꾼으로 기도해서 능력받아야 하고, 실천하는 일꾼이 되어서 봉사와 전도와 헌신을 열심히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면 집사의 의미가 뭘까요? 일반적으로 집사란 말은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나는 왜 에, 여태까지 집을 못 사고 왜 이렇게 셋방 사는지 몰라요. 그게 무슨 말이요? 목사님이 나한테 집사 임명장 줬잖아요. 집사가 집을 사는 게 아님. 그래서 웃었습니다. 집사는 집 주인의 일을 맡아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관리하는 사람이라 하는 뜻입니다. 희랍 원어를 읽어보니까 디아코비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디아코비아라는 단어의 뜻을 보니까 무슨 일이든지 제구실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집사의 역할에 성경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집사는 도와주는 자의 의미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 장 사십 절. 남을 유익하게 하는 자의 의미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주인의 눈에 들어 주인의 심부름을 잘하는 자의 의미가 있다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기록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집사의 자격이 뭘까? 교회 안에서 모든 직분자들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자격과 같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로 십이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그것을 이렇게 요약을 해보니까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자여야 한다. 그리고 단정한 사람이 되라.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그리고 일구이연을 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 술에 임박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했고, 또 깨끗한 양심의 소유자여야 한다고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여야 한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참소하지 않고 모든 일에 절제하고 모든 일에 충성된 자여야 한다고 디모데전서 삼 장 십일 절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리는 자여야 한다고 디모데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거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집사들은 하나하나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하는 말이 여기 있습니다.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여러분, 자녀들에게 여러분 돈을 많이 주고 공부를 많이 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속에 예수를 만나 성령 충만한 자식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핵심적인 원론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앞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은 교회에서 직분을 받은 자들이 가져야 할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명이 뭘까? 즉 직분자들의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 직분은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고 하는 사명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나를 충성되게 여겨주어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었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가 내 사업, 내 직장, 내 일이 아니라 그것보다 하나님의 일이 우선되어야 진정한 교회의 직분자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신앙생활을, 예배드리는 신앙생활을 세상말로 심심풀이 땅콩으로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바쁘면 피곤하면 착책쳐, 괜찮으면 와. 이걸 환경 따라 신앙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기분 따라 역사하는 분이 아닌데 우리는 왜 이렇게 기분 따라 신앙생활 하는지 답답하기 그지 없어요. 그리고 직분자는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돼요. 무슨 일을 맡기면 나 못해요, 실력이 없어요, 바빠요, 자기 힘으로 하는 줄 착각하는 거 있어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 등으로 안 돼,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된다고 그랬어요. 자기 힘 갖고 되는 줄 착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똑똑하고 잘나서 세워, 장향희 목사가 똑똑하고 잘났고 많이 배우고 위대해서 여기 서 있습니까? 아닙니다. 잘 들어요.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직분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최우선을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요. 그리고 주의 종들을, 교육자들을 돕는 자가 직분자라는 사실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을 볼까요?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늘 주의 종들이 주의 일하는데 슬픔이 아니라 근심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일하게 하여야 본인에게 유익이 있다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분자들은 교회에서 어떤 자세로 일을 하여야 합니까? 첫째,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주셨음을 확신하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그리고 두 번째, 감사함으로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와도 그걸 받을 각오가 있어야 한다는 거. 빌립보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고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줍니다. 열심을 품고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섬겨야 한다고 성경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잘 감당하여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구 절입니다. 반드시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해주심을 믿으라고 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그 다음에 직분자들은 교회에서 주의 종에 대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세운 사자로 믿고 따라야 한다. 여러분, 사울이 잘 나갑니다. 돈이 왕창 벌어지고 나라를 전체 책임지고 권세가 하늘을 찔러요. 그러지 못할 때는 처음에 사무엘 주의 종이 기름 부어 세웠을 때는 사무엘 목사님 이러고 하다가 잘 나갈 때 주의 종을 우습게 여기고 목회권까지 타치하다가 하나님이 소리 떠나서 비참하게 버림받고 죽었던 자가 사울왕의 말로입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주의 종은 영혼을 맡아서 일하는 자임을 아셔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의 종에게 특권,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세 가지 특권을 줬어요. 하나는 축복권, 하나는 목회권, 하나는 판결권입니다. 그 중에서 축복권이 있는데 로마서 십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그래서 주의 종들은 성도들에게 저주하면 안 됩니다. 단에서 축복을 가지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축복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축도입니다. 여러분, 아론의 축도도 아시죠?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축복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과 대적하면 자기만 손해다. 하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의 종과 모든 좋은 것은 함께하라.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절대로 변하거나 배신해서는 안 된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십 절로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얼마나 배신감에 가, 아팠으면 그렇게 선한 주의 종이 성경에 이름을 거론합니다. 데마는 세상이 너무 좋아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세상 말로 말하면 도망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도망갔고, 디도라는 사람은 달마디아로 도망갔고, 이렇게 말해요. 오직 마음이 아프면 이름까지 거명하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누가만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누가가 누굽니까? 누굽니까? 두 가지 누굽니까? 의사 출신입니다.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나를 섬겼노라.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분자들은 성도 간의 관계가 어떻게 해야 된다? 아름다워야 한다. 모든 교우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하고 덕을 세워야 한다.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에 저도 엉터리가 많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눈물로 기도해. 왜? 심판은 하나님이 하잖아, 주의 종을. 예? 사람들은 순종하냐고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울며 기도하는 게 주의 종에 가는 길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모든 교우들과 직분자들은 화평케 하고 덕을 세우라고 로마서 십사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모든 교우들에게 뭐하라? 칭송을 받으라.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갈비탕 하나 사주고 갈비탕 하나 얻어먹고 사업장 조금 도와줬다고 해서 뿅뿅 가고 그러지 말고요. 모든 사람들 앞에 칭찬 듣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성도들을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서로 용서할 줄 알아라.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 그 다음에 직분을 잘 감당하면 축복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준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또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해주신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 또 큰 믿음의 담력을 얻게 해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경건한 자녀를 두게 한다. 자녀 때문에 속 썩는 일이 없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배로 채워주는 축복이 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내가 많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니까 더 많은 것을 내게 맡기겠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리고 재물의 축복이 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 절로 사 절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평안의 축복이 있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칠 절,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그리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림으로 창고의 곳간에 쌓을 것이 없도록 넘치는 축복을 보장해 준다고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성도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어떤 때는 갈등이 생기고 스트레스가 생길 때가 있어요. 직분의 기쁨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나 감사함으로 하면 다 한 방에 날아가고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말고 내가 하는 일이 다 옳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인정할 거 인정하고 생각이 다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 사람 앞에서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 나에게 스트레스가 한 방에 날아갈 줄로 믿습니다. 직분은 우리에게 능력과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아멘으로 받아서 잘 감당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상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충성스러운 선한 청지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말씀이 저들의 삶에 기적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미래를 향하여 후회하는 자가 되지 말고 땅을 치고 통곡하는 자가 없게 하시고, 말씀 주실 때 내가 직분답게 살리라, 직분의 자격을 갖추겠다고 결단하는 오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